어때요? 한번 따먹고 싶은 생각 안 들어? 안 들어? 아이고, 여자 맛을 모르는 사람. 에이. 아! 누구 태어날 때 그 옷을 입었더냐? 내 인생 각설이라도 나는 좋아라. 내가 선택한 이 길 걸쭉한 땅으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도 어째서 사람들은 모른 척하나. 인생이야 어차피 구름처럼 살고 지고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치고 즐겁게 사는 거지 뭐. 품바 품바 웃음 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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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 품바. 내가 형님들 계시니까 보여주는겨. 여자는 100% 뽑아야 돼. 환장하겠지요? <laughs> 가진 건 없어도 마음은 부자라네. 내 인생 각설이라도 나는 좋아라. 내가 선택한 이 길 걸쭉한 땅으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도 사람들 어째서 모른 척하나. 인생이야 어차피 바람처럼 살고 지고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치고 즐겁게 사는 거지 뭐. 품바 품바 웃음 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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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 품바.
품바 품바 행복 품바. 세상에 내가 그냥 이렇게 팁을 받으니까 내가 어디서 오셨다고요? 서울. 서울도 동이 있어요. 딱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서울이.
강남.
강남. 역시 옛말에 말을 낳거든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을 낳거든 강남으로 보내라. 강남 불패. 다른 데는 다 빈집이 생겨도 강남만큼은 강남 불패. 아이고, 어쨌든 간에 올 한 해 어디 가서 바람 펴도 걸리지 마시고 바람 잘 피시고, 나머지 세 명은 바람 피다 걸리든지 말든지 셀프 서비스 알아서 신세 잘 정리하시오. 그리고 아니, 형님, 사람 몰라봐서 미안해요. 요 두 분만 추가로 하겠습니다. <laughs> 요 두 분만 만수무강하시고 두 분 항상 사모님한테 또 눈치 보지 마시고 며느리 그년한테 떳떳하게 사시고, 둘이는 맨날 며느리한테 구박받고 바람 필 때다 사모님한테 걸려갖고 <laughs> 내가 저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제가 짧은 시간이나마 우리 형님들 위해서 내가 정말 이렇게 쇼를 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각설이 공연 삼성, LG, SK, KB, 국민은행, SK 주유소, 일동제약, 아로나민 골드, 유한양행, 안티프라민, 종근당, 대웅제약, 우사 협찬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사막도 그리서 보내는 품바마왕 일부쇼 여기서 보내드렸습니다. 차렷 경례, 영어로 END, 한국말로 끝.